요거 해야지. 와우, 역시 스킨을 보여주러 오셨던 건가? 저게 뭐지? 롤을 안 하다 보니까 저게 뭔 스킨인지 모르네. 역시 인사지. 나 저거 뭔 스킨인지 모르는데 제드 덱이구나. 나는 이런 덱이에요. 복귀 유저한테 신선한 평행선을 먹여주자. 마, 신문물 무봤나 죽인다. 이것이 신물물이라는 겁니다. 어서 드셔보세요. 하나, 둘, 셋, 너다. Yeah. 우, yeah.
너라면 우릴 안전하게 지킬 거라 믿어.
What a perfectly nice. 변신이다. 스탯 짱짱한 애가 최고지. 그래, 너.
내가 제르사의 망을 볼게.
그림자의 충성을 맹세해라.
와, 제드.
숨통을 끊어주마.
어? 이걸 교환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긴 한데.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제드 스킨이 우아하다고?
소리 없이.
난 여기 구석에 있는 얘가 더 신경 쓰이는데 지금. 변신이다. 왜 다 거기서 거기니? 스탯이 그렇게 좋은 애가 없네. 아.
항상 저 밖엔 뭐가 있는지 궁금했어.
그림자는 깊은 상처를 남기지.
너가 좋겠다.
가까이에서 한번 볼까? 겨우 그
어둠 속으로.
그러니까 제드가 보는 맛이 있긴 하네. 변신이다. 프레시맨. 너가 낫겠다. 자운 친구들 안녕.
전부 불태워버려!
전부 불태워버려.
카일이 나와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하지만 그럴 일이 없었다고 전해진다. 전조의 매. 예언. 카일이 어서오고.
길을 잘못 들었군.
예언. 카일이 안 나왔고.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What the. <laughs> 전조의 매 수호대장이 발렸다고? 저건 좀 센데. 패스.
엉뚱한 세상을 따랐군. 내게도 수없이 많은 얼굴이 있지.
와, 살아있네. 저거 왜 막아야 되니? 아, 요거 뒤에 이거 꼬리였구나. 카일이. 아. 아. 정말 완벽하게 멋져. 입 벌려 신문물 들어간다.
난 미래를 보고 왔지. 이제 내 갈 길을 알아.
발걸음은 가볍게.
스탯이 복사가 된다고. 오.
걱정 마. 이제 내가 알아서 하지.
귀환. 어이. 오. 나쁘지 않은데?
내가 온 줄도 모를걸?
이야, 포착 불가 많다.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스킨제들을 기다려왔다오. 이거 살아있는 그림자도 바뀌는구나, 스킨. 와우. 이걸 귀환을 매겨버리네.
큰일이 났는걸.
어디서 난 건지 묻지 말라.
도와줘요, 카히리맨. 빰빰 빠밤 빰빰 빠밤 카히리맨.
이걸로 우리에게도 반격할 기회가 생기는 거야.
빰빰 빠밤 빰 빰빠밤 카히리맨.
자연스럽게 행동해 도와주라. 골칫거리는 질색인데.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내가 모를 줄 알았나?
깡.
괜찮았어.
빰빰 빠람빰 빰바람 카히리맨.
이 땅은 위험해.
6호에 막아줄 만한 애가 고민을 조금 해보자. 2데미지 줄 수 있는 애가 있던가? 어우, 네가 있구나.
조용.
야, 포착불가 겁나게 많다. 이 아름다운 세상에 포착불가가 가득해. 빰밤 바람밤밤 바람 펩시맨. 빰밤 바람 밤밤 바람 펩시맨. 와우, 몇 딜이야 저거?
날 부정하지 마. 그만 따라다녀.
4 남네. 빰밤 바람밤 빰바람 펩시맨. 제드는 잡았다. 그 다음이 문제네. 체력 다 됐다. 이러다 죽겠는걸. 오. 자온 친구들 안녕.
아름다운 밤이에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내 주머니가.
와우. 포착불가의 최고봉이잖아. 자, 공포 안무 봐라.
두려워하고 있군.
골칫거리는 질색인데.
네, 여기까지 예능덱 해봤습니다. 놀랍게도 이 강력한 덱이 예능덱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카히리 덱 하러 갔어요. 두 번 하러 갔어요. 후!
네, 즐겜했습니다. 그럼 5시, 8시가 됐으니 저는 방종할 타이밍이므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들으면 좋아요, 알림, 구독하기, 그리고 이 사람한테 시키고 싶은 거 있다, 만들었으면 하는 덱 있다, 놀았으면 하는 거 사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사이 저녁 6시면은 늘상 룬테라 끼고 왔으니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주 토요일 오후 2시엔 늘상 하는 야로랑 사이버펑크 발랄라 바텐더 액션 더빙, 그리고 아직 확정은 아닌데 토요일 내지 일요일에 다른 스트리머 분들하고 어그로 합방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녹화 종료. 유바앤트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